시작합니다. 자, 일단 올려, 대략 0점이고 올려져 있고. 좋아, 태워봅시다. 잠깐만.
0.195g.
가스를 좀 낮춰요.
우후!
나무 안 좋아요.
야, 안 맞게 조심하고.
그래, 그럼 일회용 마스크로 꺼내주던가요. 왜 마스크 없어요?
점점 내려간다.
있어. 우후후! 내려간다, 보인다. 내려가는 게 보여.
와.
진짜네. 오케이, 이렇게 잡아놓고 있을게요, 지금.
완벽, 완벽.
아, 여기
역도.
깨졌다!
실험 끝.
아, 진짜 쌤 그만 깨트리지!
와.
미안합니다.
파괴자.
아우, 진짜.
날 방해하는 것은 모두 파괴한다.
됐다.
좀 식힌 다음에 치울게요, 이거는.
어, 고마워.